21번입니다. 장르가 바뀌었습니다. 어느 장르냐면은 마지막 단원입니다. 위험물입니다. 다음 중 거짓말을 골라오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위험물이란 인화, 발화, 대통령령, 별표 1. 맞습니다. 2번, 지정수량이라는 것은 최적이 아니라 최저입니다. 잘못한 것, 답은 2번입니다. 제조소라는 것은 제조를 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장소라는 것은 저장을 목적으로 합니다. 네, 하나 적을게요. 5번요. 5번의 취급소입니다. 취급소는요, 제조 외의 목적입니다. 책 찾아보시면 취급소는 제조 외의 목적이다. 오케이. 주유 취급소, 이송 취급소, 판매 취급소, 일반 취급소요. 저장소요. 옥내 저장소, 옥외 저장소, 옥내 탱크 저장소, 옥외 탱크 저장소, 이동 탱크 저장소, 지하 탱크 저장소, 암바 탱크 저장소, 간이 탱크 저장소. 잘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1번에 잘못한 것 최적이 아니라 최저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다 잘할 것 같은데요. 예, 지나갑니다. 21번은 여기까지입니다.